모세는 백성에게 말합니다. 하느님께서 너희 가운데 거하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거룩함을 잃지 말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깨끗함을 지켜라. 이 장은 하느님께서 거하실 수 있는 공동체의 모습을 세심히 보여줍니다. 하느님은 단순히 제단 위에 머무시는 분이 아니라 백성의 일상과 함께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먼저 모세는 공동체 안에서 참여의 질서를 씁니다. 하느님께 대한 신앙을 부정하거나 폭력과 죄로 더럽혀진 행위를 한 자는 회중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이는 차별이 아니라 하느님의 거룩함을 보존하기 위한 보호의 울타리입니다. 그러나 세대가 지나고 회개한 자들에게는 하느님께서 문을 닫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정의로우시되 항상 자비와 회복의 길을 함께 여시는 분입니다. 모세는 또한 전쟁터의 진영을 깨끗이 유지하라 명합니다. 진 가운데에 하느님께서 계시니 너희는 몸과 옷을 정결히 하고 부정한 일이 생기면 밖으로 나가 몸을 씻어라. 하느님은 거룩함과 위생, 질서와 경건을 하나로 묶어 삶의 방식으로 제시하십니다. 또한 모세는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를 강조합니다. 도망친 종을 주인에게 돌려보내지 말고 그가 평안히 살 곳을 택하게 하라. 이는 당시 문화에서 상상하기 어려운 명령이었지만 하느님의 정의와 자비가 인간의 법보다 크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입니다. 창녀의 삭시나 부정한 거래로 얻은 돈을 하느님의 제단에 바치지 말라. 그것은 하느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 하느님께 드리는 예물은 깨끗한 마음과 정직한 손에서 나와야 합니다. 또한 이자는 형제에게 받지 말고 이방인에게만 허락하라고 하십니다. 이는 경제의 법칙이 아니라 형제와 공동체의 연대를 지키는 신앙의 원칙입니다. 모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합니다. 하느님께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라. 그러나 서두르지 말고 신중히 약속하라. 하느님은 거짓된 입술보다 진실한 침묵을 더 귀히 여기신다. 신명기 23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거룩함은 제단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관계와 행동에 스며 있어야 한다. 정결과 자비, 정직과 책임으로 살아가는 공동체. 그곳에 하느님은 머무시고 분의 평화는 머무는 자의 마음을 채웁니다. 하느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진 가운데에 있다. 그러니 네 삶을 거룩하게 하여라. 하루 한 장씩 믿음의 여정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을 모두 기록하는 그날까지 따뜻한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